과거의 상처가 새로운 만남을 가로막고 있는 상황. 이렇게 고민 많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죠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여진아.
잘 지내셨어요?
먼 데까지 오게 해서 미안하다, 정말.
아니야, 아니야.
어? 아, 이뻐졌어, 이뻐졌어.
아유, 건강해 보여. 자, 이뻐졌어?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앉아, 앉아.
예, 예. <laughs> 오라버니 또 무릎하고 또 비타민 같은 거 또 제가 또
어, 어. 아, 고마워. 난 뭐 해주지도 못하고 이런 거 그냥 받아서.
아니에요. 제가 진짜 이게 개인적으로 드려야 되는데 마침 만날 게 있어갖고, 예.
그래, 그래.
이거 꼭 열심히 드세요.
고마워.
이거 무릎에도 좋고 하니까는.
고마워. 잘 먹을게.
예, 뭐.
아휴, 먼 데까지 너 오게 해서.
그날 집에 잘 들어갔어? 거기 공주에서?
그럼.
늦게 갔지? 아우, 나는 광주 갔다, 뭐 영광, 뭐, 어.
그래갖고 너 거기서 또 공치러 간다고 그랬잖아, 또. 우리가 차 타고 오면서 그랬어. 야, 여진이 정말 행복하게 산다. 어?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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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홀몸이니까 뭐 집에 있으면 뭐해. 젊었을 때는 막 힘들어갖고 집에 있는 거 좋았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는 아, 좀, 이렇게 돌아다니고 싶더라고. 그래, 그렇게 해서 그냥, 설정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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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야, 나는 네가 금방 이렇게 해주자니.
예.
난 이런 게 잘 없어하고 누가 이렇게 해주면은 뭐, 좀 이상해 좀.
아, 그래? 그, 저기, 마누라하고 남편은 안 해준대. 자기가 먹는데.
아, 그래? 응.
응.
홀로 사는 공통점이 있는 두 사람.
뭐 가자미
봉사활동을 함께하며 허심탄회하게 서로의 속내를 털어놓는 사이랍니다.
나도 지금 혼자 산 지가 꽤 오래됐는데,
버스로 내려가고 뭐. 나도 그렇지. 아무래도 그런데 그 남자는 혼자 있으면은 힘들지 않아? 이게 과부도 혼자 살아도 호래비는 혼자 못 산다고 옛날부터 그러는데.
그래, 뭐. 나갈 때마다 딸이 아빠 그러지 말고 좀 어디 찾아보라고 그래서 내가 야, 그걸 창피하게 찾니?
음.
그걸 나는 그렇잖아.
그렇지. 그런 것 좀, 그렇긴 한데,
그리고 내가 지금 내가 한 40, 50 됐으면은 어디 공개적으로 좀 댕기면서 아, 좀 괜찮은 사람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게 내가 뭐, 응?
어, 어, 쉽진 않지.
쉽지 않지.
근데 이제 오빠는 노후에 어떤 여자를 만나시고 싶으세요?
응. 어떤 여자보다 동반자? 뭐 이렇게 좀, 사람이 혼자 있으니까 이 기후에도 잘 분위기를 타더라고. 막 비가 쏟아진다든지, 막 눈이 온다든지 그러면은 막 미치겠어, 그냥.
아, 진짜? 어머머머머머.
내가 혼자 있다는 것도 창피하니까 그런 말 안 하지.
나 몰랐어요.
안 해서 그래, 내가.
응.
그러니까 그냥, 그렇지.
그건 오빠뿐만이 아니라 우리 다 그래. 나도 그래. 그리고 또 괜히 또 이 나이에 또 잘못 만나갖고 또 실패할까 봐 하는 것도 두렵고, 예.
그렇지. 응. 그럼, 그럼,
결혼 상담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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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데서 이렇게 매치를 해서 하는 게 있다대. 그러니까 실버용을 위한 그런데? 그런 데는 어떨까?
근데 난 그런 데가 젊은 애들만 있지.
아니야. 이게 또 중년들, 시니어들 그런 저기가 있대.
응. 난, 응, 응.
모임이나 그런 게. 근데 오빠는 한번 나가봐. 한번 해봐.
어, 참 쑥스럽지.
응. 같이 비 올 때 같이 비를 즐길 수 있는 여자 찾습니다.
응.
그래.
에이, 어디야.
왜냐면 젊은 여자가 그런 감성이 있지.
응, 어,
오빠 우리 나이만 돼도 비 오지?
응.
그러면 아우 어떡하지? 이거 차 잠기면 어떡하지? 그 생각해야지.
그래? 어, 어,
어? 어우 이거 저 비 오니까는 바깥에 창문이나 닦아야 되겠다 그 생각하지.
어, 그래? 응.
감흥이 없어져.
아, 그래?
근데 비 오는데 누가 바깥에 비 와 어디 가서 카페에서 저기 뭐 차 한잔 하자 그럼 미쳤니?
어머.
이 비에 미쳐서 나갔다가 물 잠기면 어떡하려고 그런 걱정부터 한단 말이야.
아, 그래? 에이, 한번 노력해 볼게.
어, 어.
진심 어린 조언에 노파심을 조금은 내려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.